사업 확장 고민이신가요? 강남 핵심 상권 의료 비즈니스를 꿈꾼다면 이 매물에 주목하십시오. 강남 중심 신사동 아이씨티타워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 구십칠 평, 이천십일 년 준공된 지상 십오 층 랜드마크 빌딩입니다. 세련된 글라스 외관과 관리로 신사역을 대표합니다. 신사동은 강남 핵심 병원 상권으로 탄탄한 의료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아이씨티타워 내 병의원, 일 층 약국까지 있어 시너지 극대화에 최적입니다. 신사역 육 번 출구 도보 일 분 이내 초역세권, 탁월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삼 호선, 신분당선 더블 역세권으로 유동인구 풍부하며 강남 대로변 위치로 가시성 및 간판 노출 효과 우수합니다. 높은 유동인구, 강남 핵심 상권 안정성 바탕으로 높은 투자 가치를 지닙니다. 병의원 개원 시 안정적 수익 기대되며 입지적 우월성으로 미래가치 상승 잠재력 큽니다. 의료시설 용도 변경 가능이 장점입니다. 신사동은 성형외과, 피부과 등 미용의료 분야가 발달했습니다. 아이씨티타워 내 기존 의료시설들도 안정적 운영으로 높은 수익을 내고 있어 개원하는 의료기관의 성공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성공적 상가계약 위해 권리관계, 용도 변경 가능성, 시세 분석이 필수적입니다. 오렌지는 핵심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여 고객님 비즈니스를 지원합니다. 신사동 최고의 병의원 자리를 찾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해 주십시오. 최적의 공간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